관광지에서 스스로 볼거리가 되어보는 것도 재밌는 경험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미인의 곁에는 언제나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순진한 남자가 있습니다.
꾀병을 부려 좀 쉬려고 했지만 어림도 없습니다.
배가 조금 흔들릴 뿐인데 갑자기 모터가 떨어져 나갑니다. 집에 가서 부모님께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여성분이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려는데 약간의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분께는 옛날 군대식 즉각 식사법을 추천해드립니다. 강아지가 여성 회원에게 다가가 같이 놀아달라고 떼를 씁니다. 짐 사장님이 강아지를 훈련을 덜 시킨 건지 잘 시킨 건지 헛갈리네요.
지루해하는 동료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 오늘도 이 한 몸 희생합니다.
평소 센 척하는 남자친구를 참교육시킬 때에는 놀이공원의 슬링샷이 최고입니다. 웃으며 즐거워하는 여자와 얼마나 무서워하는지 쉴 새 없이 쌍소리를 섞어가며 비명을 질러대는 남자의 모습이 대조적입니다.
지하철을 타고 떠나는 친구들을 배웅하면서 과감한 작별 선물을 줍니다. 칠레의 모델인 아드리아나가 스노우보드를 한겨울에 진짜 시원하게 즐기고 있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옷도 손길 한 번에 마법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대만의 예능 프로에서 남성 출연자의 정신력 테스트를 위해 여성 출연자가 과감한 시도를 합니다.
홈쇼핑에서 쇼호스트가 파우더를 먹으면서 멘트를 하다 보니 마치 용이 불을 뿜어내듯이 가루를 분출합니다.
정말 좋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덩크에 실패했다고 이런 벌칙을 받다니 너무합니다.
헬스장의 여성 회원이 트레이너 선생님에게서 비명이 절로 나오는 하드 트레이닝을 받고 있습니다. 고통의 신음소리도 내고 애원도 할 정도로 힘들어하면서도 꾸역꾸역 끝까지 해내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내게 없는 것에 괴로워하지 말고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해 합시다. 아멘.
한 여성이 트레이너로부터 이를 악물고 PT를 받고 있습니다. 도저히 참기가 힘든지 헬스장이 떠나가도록 괴상한 비명을 질러댑니다. 우는 것 같기도 하고 정신이 살짝 나간 것 같기도 한데 트레이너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이 펀치에서는 분명 여러 명 기절시킨 적이 있을 게 틀림없을 포스가 느껴집니다. 저항밴드를 이용해서 운동하다가 하마터면 몸이 반으로 접힐 뻔합니다. 갑작스런 분순물 세례에 좀 당황스럽겠지만 더위는 확실히 식혀줬을 것 같네요. 체격은 여리여리해 보이는데도 이 각도에서 바라보니 선수의 풀 파워 스윙이 얼마나 강력한지 여실히 느껴집니다. 한 여성이 바닷가 절벽의 틈에 서서 파도가 만들어내는 바람으로 마릴린 먼로의 포즈를 따라해봅니다. 차를 오래 타서 몸이 찌뿌둥해지면 차에서 내려서 부족한 운동량을 이런 식으로 채워줍니다. 이 두 분은 누구보다 편안한 상태로 스키를 즐기고 있습니다. 물론 넘어지진 말아야겠죠? 피구공이 마치 대포알처럼 날아옵니다. 던진 여성의 자세를 보면 전력으로 던진 것 같지도 않습니다. 집에서 섹시 컨셉 한번 도전해보려는데 정말 쉽지 않네요. 유연함의 수준이 이 정도에 이르면 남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이색적인 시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테니스 선수이자 인플루언서인 안젤리나 디모바가 소박한 재주를 뽐내고 있습니다.
스페인의 방송인 루르드 말도나도가 의상이 원래 이런 건지 아니면 잘못 입은 건지 시청자들이 고민하게 만듭니다.
Que no ha defraudado, ha cumplido con las expectativas, Manu.
Ha estado muy bien en general, pero
두 사람은 성별도 다르고 나이 차이도 크게 나지만 봐주는 것 없이 주짓수 대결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멕시코의 다이빙 경쟁 프로에서 사회자이자 참가자인 마르티네스가 치명적인 애교를 선보입니다.
인스타에 올릴 멋진 영상을 만들기 위해 backflip에 도전하지만 시원하게 실패합니다. 기대와는 달리 몸개그 영상이 되어버렸지만 제대로 웃겼으니 나름 성공입니다. 절대 평범하지 않은 그녀가 평범하지 않은 자세로 차에 탑니다. 평소에 코어 힘도 키우고 유연성도 갖추어야만 이런 멋진 자세로 차에 오를 수 있습니다.
Tuning in, you're watching When News Anchors Dance.
교통 소식을 전하던 앵커가 생방송 중에 갑자기 추억의 마카레나 춤을 춥니다. 이 여성 앵커는 나중에 자기 개인 유튜브 채널에 이 영상을 올렸는데 조회수가 대박이 났습니다.
Yeah, the jump. Put a pause on that.
밤새서 클럽에서 즐기고는 공용 자전거를 타고 집에 무사히 왔지만 술 기운에 실없이 웃다가 중심을 잃고 그대로 넘어집니다. 다행히 다친 곳은 없었지만 CCTV를 확인한 가족들에게 꿀잼을 선사했습니다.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처럼 열심히 돌면서 변신을 꿈꿉니다. 그래미 시상식 레드카펫에서 팝가수 카밀라 카베요의 드레스가 슬금슬금 흘러내려 그녀의 손을 바쁘게 합니다.
The world feels really good. Hold on, I'll squeeze my boobs.
Good? Okay.
That I will not be outdone.
트위처 지나 달링이 함께 게스트로 나온 WWE 스타 오스틴 크리드보다 가슴에선 밀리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What? I've been looking for. That's way better. That's way better.
Yeah.
Show that instead of me.
프로 서퍼인 지아다가 발리의 짱구 비치에서 서핑을 즐기던 중에 비키니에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프로농구 시합에서 치어리더들이 상대팀 선수의 자유투를 아주 적극적으로 방해합니다. 방송 카메라가 항상 아래에서만 찍어서 그런지 다이빙보드 관리를 너무 안 해서 시커멓게 변했습니다. 1월에 매서운 추위에도 몸을 물에 3번 담그고 나와 죄를 사면받는 세례식을 하는 사람들이 끊이지를 않습니다. 순발력과 탄력으로 무장된 멋진 돌려차기로 오늘의 챌린지를 성공시킵니다.
짓궂은 선생님이 어깨 위 부위가 사라지게 하는 마술로 아이들을 기겁하게 만듭니다. 아이들 시선에서는 마술이 무척이나 실감이 나서 충격 좀 받았을 것 같네요. 루마니아의 멀리뛰기 선수 다이아나의 왼쪽 허벅지에 테이핑이 화려해서 마치 바디 페인팅처럼 보입니다. 위기의 주부들의 배우 에바 롱고리아가 입은 턱시도 재킷의 일단추가 풀려 있습니다. 그 때문에 모두가 에바가 재킷 안에 아무것도 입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춤을 추는 여성분이 뒷주머니에 있던 핸드폰을 다른 쪽 주머니로 옮기는 믿기지 않는 바디 컨트롤을 보여줍니다. 한 여성이 용기를 내서 놀이공원의 slingshot에 도전을 했지만 비명이 멈추질 않고 어깨끈과 목걸이도 제자리를 이탈합니다. 스파이더맨의 프리미어 행사에서 MJ 역의 젠데이아가 과감한 의상에 조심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젠데이아가 드레스를 손보려 하자 톰 홀랜드가 그 앞에 서며 친절하게 카메라를 가려줍니다.
웃지 않기로 약속해서 턱걸이를 시작했는데 못 참고 웃어버리자 힘이 빠져서 내려오고 맙니다.
아만다 사이프리드가 디올의 황금빛 드레스를 입고 레드카펫 행사에 나섭니다. 그런데 드레스가 자꾸 흘러내려서 아만다가 리포터에게 그냥 벗어버리고 싶다고 농담삼아 말합니다.
한 여성이 근위병 옆에서 이상한 춤을 추며 위문 공연을 펼칩니다. 하지만 별 위로가 되질 않았는지 근위병은 자리를 떠버리네요.
영하 7도의 매서운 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죄를 사면받기 위한 세례식에 참여합니다. 그런데 세례식을 마치고 나오면서 두 손으로 살포시 가리는 모습이 의상과 묘한 대비를 이룹니다.
The matches. I was like, <gasps> praise the Lord.
열심히 생방송을 하고 있는데 옷이 흘러내리는 바람에 깜짝 놀랍니다.
And then I open it and all of them are fucking burnt. Like, Monka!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